이제는 어르신들의 쉼터인 경로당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 경로당에선 여가 프로그램은 물론 건강 케어까지 다양한 서비스가 제공되는데요. 자세한 내용 노유리 기자가 소개합니다.
인천의 한 경로당, 어르신들을 위한 체조 수업이 한창입니다. 하지만 그 앞에 선 강사는 사람이 아닌 대형 모니터 속 화면입니다. 이곳은 인천시가 운영하는 스마트 경로당으로 별도로 마련된 스튜디오에서 원격 화상 시스템을 통해 수업을 진행합니다. 노래와 춤, 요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매일 원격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죠. 걸으, 걸으니까. 추울 때 바깥에 안 나가고, 공해 있을 때 안 나가고, 여기서 하면 좋죠.
스마트테이블을 이용해 바둑을 두고 키오스크로 스마트 기기 사용법도 익혀봅니다. 워킹머신의 화면 속 풍경을 보며 산책하듯 걷다 보면 운동도 자연스럽게 됩니다.
우리가 그냥 서서 그냥 이렇게 워킹을 하면 그냥 힘들잖아요. 근데 이걸 같이 이렇게 저기 경치랑 뭐 다 보여주니까 보여주니까 그게 아주 저기 지루하지 않고 이제 걸을 수가 있고.
스마트 경로당에선 어르신들의 선호에 맞춘 다양한 콘텐츠들이 제공되는 것은 물론 원격 스튜디오 덕분에 시간 제약도 줄어들었습니다.
아, 처음에는 이제 어르신들이 이런 스마트 기기에 익숙치가 않으셔서 조금 이제 불만도 있으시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었지만, 아, 이제는 너무 익숙해지셔서 어르신들의 호응도가 아, 점점 좋아지고.
인천시가 추진하는 스마트 경로당 사업은 유월까지 시범을 거쳐 현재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기존 경로당에 사물인터넷과 화상장비 등을 도입해 의료 상담과 교육, 여가 프로그램 등 다양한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현재 인천에선 미추홀구와 연수구에 각각 열세 곳, 부평구에 열다섯 곳 등 총 백 곳의 스마트 경로당이 운영 중입니다.
이곳에서 새로운 그 스마트 세상을 이해하고 또 각종 프로그램을 접하게 되고 또 다양한 회의 등을 통해서 어, 새로운 세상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의미.
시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을 위한 디지털 친화 공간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